올해 참 더웠죠? 근데 사람이라는 건 금방 잊어버리게 돼요. 서늘해지니까 금방 잊어버린다고. 법당에 계신 이 부처님이 얼마나 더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더운데. 하지만 맹렬하게 덥다는 것은 우리가 하는 기도만큼은 맹렬하지 않아요. 기도는 정말 맹렬하게 하야만 가피를 얻는 것입니다. 각자의 바람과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우리가 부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의 온도가 높지가 않아서 끓질 않아요. 끓여야만 그때 가서 가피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바라는 바와 좀 더 잘 살기 위해 하는 기도가 성취되는 지름길에 대해서 법문을 할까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기도한 것이 잘한 것이냐 못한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한 것이에요. 불교라는 한마디로 여러분들 그거 많이 하죠. 천수교 갈 때. 무상심심미묘법이라는 얘기를 해요. 무상심심미묘법. 깊고 미묘한 법이 불법입니다. 기도를 잘하면 행복해지고 안 풀리는 문제가 잘 풀리는 것이 불법이고, 또 아니면 모든 것이 잘 풀리든 안 풀리든 불법의 가르침은 아니다. 그러니 잘 풀린다, 잘 안 풀린다 하니까 그게 바로 무상심심미묘법 아니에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주사위를 던져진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가민의 세계, 고해의 세계라고 하는데 어느 경전 어느 구석에도 즐거운 세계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어요. 즐거운 세계라는 말은 없죠.
사람이 그래서인지 제각기의 어려움이 가장 자기 어려움이 크다고 여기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부셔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무궁한 지혜가 담겨 있어요. 유명한 선사도 타종교인도 기도의 힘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일들을 성취하게 만들며 절망을 고통에 빠진 병자, 차라리 이 고통을 견디기가 힘든 사람도 살아가는 희망을 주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종교 중에서 기도가 없는 종교가 어디 있어요? 기도가 없는 종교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사이비 종교도 기도가 있어요. 이 기도에 대한 성취되는 지름길은 자기가 기도에 임하는 자세인 겁니다. 그 자세를 세 가지로 얘기를 한다면은 부처님의 명호만 부른다고, 관세음보살, 석가모니, 지장보살 부른다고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인연되는 모든 사물과 사람의 인연 덕분으로 하게 됐음을 감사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감사하고 존경심을 갖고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 마음에는, 감사하는 마음에는 뭐가 따라 있느냐? 자연히 감사하는 마음이 참회가 따라 있어요. 둘째는 부처님을 향해 믿는 마음에 간절한 정성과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태도입니다. 셋째로는 반드시 올바른 서원이 있어야 된다. 바람이 있어야 된다. 이게.
올바른 소원은 욕심과 소원은 다르거든요. 남이 잘못되어 내가 잘 되는 소원은 소원이 아니에요. 내가 수험생 기도할 때, 법문할 때 그 얘기를 많이 해요. 남은 떨어지고 우리 애는 잘 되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 후 일상으로 돌아와 작은 일에도 성심을 다하는 자세와 포용하는 실천적인 행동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중국 초나라 장왕이 매우 너그럽고 군자다운 임금이에요. 어느 날 궁궐에서 큰 잔치를 하는데 갑자기 바람이 휙 불면서 깜깜해서 암흑천지가 됐어요. 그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왕비를 연모하던 사람이 살짝 가서 왕비 입에다가 입을 맞췄어요. 깜짝 놀란 왕비는 신하의 갓끈을 잡아뗐어요. 그리고 자기 옆에 있는 왕한테 얘기를 하기는 방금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저에게 무례한 짓을 했습니다. 제가 그자의 갓끈을 떼었으니 불이 켜지면 그를 처벌해 주십시오 하자 이 왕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곰곰이 생각을 하더니 잠깐 불을 켜지 말라. 만일 불이 켜진 다음에 갓끈이 온전한 사람이 있다면 벌을 내릴 것이다. 그러니 모든 신하는 갓끈을 떼어버리라 했어요. 얼마 후 불이 켜졌을 때 무례한 신하는 무사할 수 있었어요. 그 신하는 이 왕, 장왕의 인품에 감동하여 큰 충신이 됐다고 해요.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큰 덕이며 복입니다. 종교를 믿고 기도를 하면서 나와 내 가족을만을 위해서 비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부처님이 바라는 바가 아니에요.
나를 중심으로 한 울타리를 벗어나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병행되는 것이 서원과 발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통해서 불가사의한 기적이 많다고 하죠. 어떤 종교도 기도의 힘은 믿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철학자 노아 벤사는 기도는 길이 없는 길에 길을 뚫는 트랙터와 같다고 합니다. 기도를 하면 남을 공경하는 마음이 생기고 모든 것에 대한 감사함이 생깁니다. 자기를 낮추며 겸허한 자세가 이루어지니 복이 저절로 흘러들어옵니다. 그러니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야. 기도를 다 하고 일반 생활도 기도하는 자세로 한다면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남이, 이건 제가 30년 동안 법문을 하면서 주장하는 거야. 하기 싫은 일을 골라서 하는 것이 기도예요. 이것이 바로 처처불상 사사불공이라는 뜻이에요. 어디든지 부처님이 계시고 하는 일 모든 것이 부처님 앞에 불공을 드리는 것과 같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들으니 기도는 내가 기도를 해야지 하고 꼭 형식을 갖추는 것보다 나의 일상이 전부 기도라고 생각하면 그것이 진짜 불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는 주리반타카라는 부처님의 제자의 얘기를 할게요. 출가한 지 10년이 넘도록 경전 한 줄도 못 외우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르쳐주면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경전 넌 경전 공부하지 말아라 하고 매일같이 쓸고 닦아라만 하면서 수행을 하라 얘기했다. 그는 쓸고 닦아라 쓸고 닦아라 이것만 했어요. 열심히 쓸고 닦는 기도를 해서 아라한가를 얻고 남방불교의 큰 스승이 됐습니다. 기도에는 머리가 좋고 지식이 풍부하고 우아하고 천박한 것이 소용이 없습니다.
낫 놓고 기역자 모르는 분도 구분하지 않습니다. 중국에 황허강에 섬마을이 있었어요. 황허강에. 그 속에서 사는 노부부가 기도의 원력을 받아 초능력자로 소문이 났어요. 큰 절의 스님이 만나고 싶어 그 노부부가 사는 섬에를 갔어요. 어느 정도인가 살펴보려고 그들에게 무슨 기도를 하느냐고 물어봤더니 신묘장구 대다라니만 하고 있다 얘기해요. 가만 어디 해보라 해서 가만히 들어보니까 여기 저기 여기 저기 마구 틀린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올바른 방법을 가르치고 떠나온 것입니다. 배를 타고 중간쯤 오는데 멀리서 그 노부부가 물 위를 마구 걸어온 거예요. 오면서 배를 탄 거 손짓을 하면서. 그리고 말하기를 아까 가르쳐준 부분 중에서 일부를 까먹었는데 다시 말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연시 입에서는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다나다가 얘기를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하기를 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냥 그대로 하세요. 인생에 기도보다 좋은 공부와 능력은 없습니다. 기도의 힘이 익숙해지면 무한한 능력이 생깁니다. 그 힘이 바로 자성성불입니다. 부처님도 고행한 후 성불한 뒤에 첫마디가 아, 신기하구나. 일체 중생이 모두 똑같은 덕성을 갖췄구나 하고 얘기를 하더래요. 오늘 동참하신 불자님들, 이제 올해도 갑진년도 3개월뿐이 안 남았어요. 지난 여름 무지하게 더웠어요. 더웠으니 지났으니, 더위가 지났으니 새로이 더워서 못한 것을 시작하십시오. 기도하는 삶을 살면 나이 먹는 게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항상 새로움을 맞이할 것입니다. 항상 젊어지고 새로움을 맞이할 것입니다. 기도 성취는 생활 속에 자기 행동을 하는 것이 가장 빠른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법문하려는 생활 속에서 세 가지 얘기했었죠. 세 가지. 그걸 지키면 그것이 바로 기도라 이게. 기도한다고 뭐 따로 앉아갖고 뭐 부처님 앞에서 이게 기도가 아니에요. 생활 속에 어떻게 하는 것이냐. 오늘은 법문을 이것으로 마치고 공지사항을 이제 몇 가지 얘기할 거야. 10월 10일 날 구구절 날이 있어요. 구구절 행사를 해요. 구구절 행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집안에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 젊은 나이에 병으로 돌아가셨다든지 사고로 돌아가셨다든지 전쟁, 사고, 자살했다든지 삶에 대한 애착이 유별나게 많은 부모 조상이 됐든지, 요즘은 뭐 합치는 경우가 많은데 제사를 합쳐요. 합친 조상들, 제사를 합친다면 먼저 오래된 조상들은 소외감을 느껴요. 일반 부모 조상, 인연 영가들을 위한 구구절 행사를 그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는 다른 행사를 가서 했었어요. 많은 좋지 않은, 좋게 죽은 사람을 위한 그런 행사를 가졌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구구절 행사로 바꿔서 많이 하고 돈도 덜 들어가니까 거기에 많이 참석해 주시고. 두 번째 공지사항은 국어군한기도 내용을 변경하기로 했어요. 관음청과 관세음보살 42수 진언을 위주로 할 거예요. 그전에는 신중기도를 위주로 했었는데 신중 백사의 기도는 정월초사흘 날 3일간 특별 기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매달 관세음보살 42수 진언을 갖다가 독송할 겁니다. 절, 개인 발언, 축원은 동일하고 합니다. 오늘 법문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